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는 왜 감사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감사할 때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생겨나는가? 감사하는 이유, 감사하는 방법, 감사의 축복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감사해야 하는가? 먼저 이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은 세 번의 절기를 지키도록 명령하십니다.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절기는 모두 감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절기인 무교절은 출애굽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제사요. 두 번째 맥추절은 첫 열매를 감사하는 제사요. 세 번째 수장절은 모든 수확을 다 거둔 후에 드리는 감사제입니다. 노예에서 해방된 것을 감사하고 일 년 농사의 첫 열매를 감사하고 마지막 수확을 곳간에 저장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이 자신에게 섭섭하게 한 일, 힘들게 한 일, 상처 준 일 등은 절대 잊지 않으면서 받은 은혜는 쉽게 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섭섭한 일, 힘든 일, 상처받은 일들을 기억하면 우리의 삶이 또다시 섭섭해지고 힘들어지고 상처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세 절기를 통하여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심은 세 절기를 지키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절기를 통하여 감사를 회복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입니다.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백칠 항 중 첫 문항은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분을 영원히 마음을 다하여 즐거워하는 것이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물론 구원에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 목적은 예배입니다. 궁극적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천국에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십일 절은 천국 예배 광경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최고의 행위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십 장 이십삼 절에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즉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감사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다는 말이 됩니다. 우리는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헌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감사가 없다면 단지 예배일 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감사가 있을 때 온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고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고 힘을 다하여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감사가 있으면 찬양이 저절로 나오지만 감사가 없으면 찬양도 나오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엔 열 명의 나병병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여기서 예수님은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동일하게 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치도 않는 것이 모든 죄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감사를 잃어버리면 생각이 허망해지고 마음이 미련해져서 하나님의 영광보다 세상에 썩어질 것과 죄악에 빠져서 비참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인간이 타락하고 범죄하게 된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기보다 하나님을 원망 불평하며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탐욕과 교만에 빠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감사해야 합니까? 먼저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또 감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치 않는 것은 모든 죄의 뿌리가 됩니다. 감사는 우리 인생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천 개의 선물이란 책이 있습니다. 저자 앤 보스캠프 부인은 어린 시절에 자동차 사고로 죽는 여동생의 죽음을 목격합니다. 또한 이십 대의 그녀의 어머니가 정신병원에 입원합니다. 이 일로 그녀의 삶은 모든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치는가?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신가? 끊임없이 회의하며 방황하다가 중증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괴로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로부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 천 가지를 적어보라는 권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천사 년부터 자신의 블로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 천 가지를 한 가지씩 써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하나님의 은총을 셀 수 없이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담은 것이 아마존닷컴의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된 천 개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감사 내용들은 엄청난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주로 이랬습니다. 낡은 바닥에 드리워진 아침 그늘, 푹 떠서 토스트에 수북하게 올려놓은 잼, 꽃집의 생명력 넘치는 이파리 냄새, 우체통 속 우편물, 할머니께 물려받은 아직까지 끄떡없는 압력솥, 하루의 마지막 미풍에 윙윙 돌아가는 풍차, 아기의 혀 짧은 기도소리, 이른 아침 거미줄과 꽃밭 너머 지저귀는 새들, 별들의 움직임, 창문 위의 눈송이. 너무나 평범하고 사소한 것들이었지만 감사하였을 때 놀랍게도 그의 병은 점점 치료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작고 하찮아 보이는 것들에 대한 고마움, 감사가 바로 이 엄청난 기적의 싹을 내는 씨앗이라고 그녀는 말하고 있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쁨을 누리기 어렵다. 왜냐하면 상처에 찢긴 틈새로 기쁨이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이다. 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저자는 계속하여 우리 마음이 감사로 따뜻해지면 버거운 삶이 은총의 들판으로 바뀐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보통 일이 잘 풀리고 잘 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만날 때, 이때는 감사하고 싶어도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앤 보스캠프 부인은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최근 또다시 유럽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사역하시는 한 선교사님이 코로나에 감염되었습니다. 그분은 아주 건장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일주일 누워있다가 끝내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산소 호흡기로 호흡하며 일주일이 지난 지금 겨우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화장실을 다녀오고 이제 살아났습니다 라고 감격하였습니다. 호흡을 할 수 있는 것도 기적임을 알았습니다. 그 무언가 먹을 수 있다는 것도 기적임을 알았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모두 화장실 잘 다녀오셨지요? 아침도 드셨고요. 우리는 무엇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평범한 것, 일상적인 것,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감사할 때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바라봄의 법칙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에 그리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바라봄의 법칙보다 더 강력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의 법칙입니다. 감사의 법칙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할 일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면 감사한 일이 찾아옵니다. 감사의 법칙이 있다면 불평의 법칙도 있을 것입니다. 불평의 법칙은 불평하는 사람에게 불평할 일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불평하면 불평할 일이 찾아옵니다. 제가 식당을 하다 보니 여행 그룹을 많이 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는데 불평이 많은 그룹은 평소에 생기지 않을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잘 가던 버스가 서고 식당이 예약이 돼 있지 않고 손님이 탈이 나고 일정이 뒤죽박죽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반대로 버스가 서고 식당이 예약돼 있지 않아도 불평하지 않으면 새로운 버스가 오고 때마침 자리가 있는 등 의외로 쉽게 일이 잘 풀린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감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듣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성공은 원하는데 감사는 잘 하지 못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삶으로 성공이 찾아온 것입니다. 감사, 그라치아는 선물, 은총, 그라티스란 단어에서 나왔고 감사에서는 기쁨, 그라치오소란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큰 것, 특별한 일만 바라보면 감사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총임을 알게 됩니다. 또한 감사한 만큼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불치병이 나은 것도 기적이지만 불치병에 걸리지 않고 살고 있다는 것도 기적입니다. 우리는 병원에서 퇴원 후에 감사하지만 한편 병원에 가지 않고 살고 있음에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큰 사고 중에 기적적으로 다치지 않음에 감사할 수 있지만 평소에 작은 사고 없이 지내고 있음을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불평하려면 불평이 끝이 없고 감사하려면 감사가 끝이 없습니다. 똑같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이는 만사 불평으로 살고 어떤 이는 만사 감사로 살아갑니다. 분명한 것은 불평은 불행을 불러오고 감사는 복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감사로 예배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합니다. 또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합니다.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예프스키는 인간이 불행하다는 것은 자신이 행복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인생의 놀라운 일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같이 그 비결이 감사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우리 인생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